세레 세레데레 댓글.
Go, go, hey you go girl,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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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go, hey you go girl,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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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rl.
이 얼굴이었습니다.
비켜주실래요? 뒤에 거 찍으려고 하는 거거든요.
나랑 찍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?
고라니 소개해버려서 관심이 있어.
<laughs>
호랑이 내가 그런 거 잘 못 보지 않아? 어디까지 간 거야? 얘 베트남이네? 또 하고 왔네.
맛있나요?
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
<laughs> 오.
나 먹고 싶은 분.
<laughs> 쿨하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동굴 안에서 빼내고 있다.
아이고, 우리 어머니 또 엄청 전화하시네.
아무도 안 빼내고.
야, 씨, 내가.
시어머니도 있고 친어머니도 있고.
내가 잠 못 자고 힘들다고 했을 때.
감사합니다. 지금 열어봐도 되나요?
편지도 있어? 미안, 처음이라서 그런 거 해야 되니?
아니야. 편지 안 해도 돼.
와, 실링으로 했네.
우와.
언제 이런 것도 골랐대? 어떻게 아, 이렇게
이거 스티커야? 진짜 실링이야?
야, 얘 찢는다. 아니야. 야, 얘 찢어. 그거 그냥 멋이라서 빼는 거야.
나 진짜 실링인 줄 알고. 행복하게 잘 사시길. 나랑 같이 놀아줘야 돼.
Go, go, hey you go girl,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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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